관객들이 슬퍼하는 박지후의 탈락. 그러나 그의 IQ 152 비밀은 충격적이었다. 그는 수학 천재라고 불렸다. 관객들이 애타게 응원했던 박지후가 결국 탈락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깊은 아쉬움에 빠졌다. 그의 도전이 끝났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든 듯 수많은 시청자들이 SNS를 통해 안타까움을 표하며 그의 재도전을 염원했다. 그러나 실망감이 채 가시기도 전에 그에 대한 놀라운 진실이 밝혀지면서 분위기는 일순간에 반전되었다. 박지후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무려 IQ 150을 가진 수학 천재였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사람들은 다시금 놀라움에 휩싸였다. 프로그램 속에서 보여준 그의 재치와 논리적인 사고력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두뇌를 가졌던 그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수학적 사고력을 연마해왔으며 평범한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학습법을 사용해왔다고 한다. 과연 그는 어떻게 천재적인 두뇌를 가질 수 있었을까? 그리고 그가 지금껏 숨겨왔던 비밀은 무엇일까? 그의 탈락이 슬픈 결말이 아니라 더 큰 이야기의 서막일지도 모른다. 이제 박지후의 숨겨진 지능과 그가 걸어온 길을 파헤쳐보자. 박지후의 탈락 소식이 전해진 순간 팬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충격과 슬픔에 휩싸였다. 매주 그의 놀라운 퍼포먼스를 지켜보며 열렬히 응원했던 시청자들에게 이 결과는 예상 밖의 반전이었다. 방송이 끝나기가 무섭게 각종 SNS에는 그의 이름을 외치는 게시물과 해시태그가 쏟아졌고 팬들은 그가 무대 위에서 다시 빛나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가 떠난 무대는 텅 빈 듯 허전하다. 박지후 없는 다음 회차를 과연 기대할 수 있을까? 라며 아쉬움을 표하는 팬도 있었고 이건 단순한 탈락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가장 큰 손실이다. 라며 제작진의 결정을 비판하는 목소리도 이어졌다. 하지만 분위기가 가라앉기도 전에 모두를 더욱 놀라게 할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다. 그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IQ 150을 가진 수학 천재였다는 사실이 세상에 알려진 것이다. 지금까지 방송에서 보여준 그의 뛰어난 논리력과 빠른 판단력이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박지후는 무대 위에서만 빛났던 것이 아니라 평소에도 범상치 않은 두뇌를 가진 사람이었다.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이 반전은 팬들의 슬픔을 놀라움으로 바꿔놓았고 그를 단순한 예능 참가자가 아니라 숨겨진 천재로 바라보게 만들었다. 그렇다면 그는 어떻게 천재적인 두뇌를 가질 수 있었던 걸까? 그리고 그가 지금껏 세상에 밝히지 않았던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 이제 그의 숨겨진 이야기가 펼쳐진다. 박지후가 단순히 영리한 수준을 넘어선 진정한 수학 천재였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사람들은 더욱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초등학생 시절부터 대학 수준의 미적분을 풀었다는 그의 일화는 마치 영화 속 천재 캐릭터를 떠올리게 했고 멘사 테스트에서 상위 0.1%의 IQ를 기록했다는 사실은 그의 남다른 두뇌가 결코 우연이 아님을 증명했다.
그러나 더 충격적인 점은 박지후가 이러한 사실을 주변에 거의 알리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는 자신을 특별한 사람으로 포장하기보다는 조용히 자신의 능력을 갈고 닦는 길을 택했다. 단순히 수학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숫자와 공식을 마치 예술 작품처럼 즐기며 놀라운 직관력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갔다. 그와 가장 가까웠던 친구들조차도 그가 진정한 천재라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을 정도였다. 배우 최윤석의 증언처럼 친구들은 그를 인간 계산기라고 장난스럽게 부르곤 했지만 정작 박지후 본인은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지 않고 겸손하게 행동했다. 그렇다면 그는 왜 자신의 천재성을 숨겼던 것일까? 그리고 단순한 예능 참가자가 아니라 누구도 예상치 못한 숨겨진 수학 천재였던 그의 진짜 이야기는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일까? 이제 박지후의 비밀스러운 두뇌 세계로 깊이 들어가 보자. 박지후가 단순한 영재를 넘어 수학 천재로 불리게 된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었다. 타고난 지능만큼이나 그의 독특한 학습 방식이 큰 영향을 미쳤던 것이다. 일반적인 학생들이 교과서를 반복해서 읽거나 문제를 많이 푸는 방식으로 공부했다면 박지후는 전혀 다른 방법을 선택했다. 그는 단순한 암기가 아니라 지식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장기 기억으로 남길 수 있도록 자신만의 학습법을 개발했다. 그리고 그 방식은 상식을 뛰어넘는 놀라운 효과를 발휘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수면 학습법이었다. 그는 잠들기 전 30분 동안 어려운 문제를 풀거나 새로운 개념을 익히고 아침에 다시 복습하는 습관을 들였다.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방법이지만 박지후는 이를 누구보다 철저히 실천하며 기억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극대화했다. 덕분에 그는 남들보다 짧은 시간 내에 더 많은 것을 학습할 수 있었고 중요한 개념을 오랫동안 잊지 않았다. 또한 그는 수학을 게임처럼 즐기는 태도를 가졌다. 일반 학생들에게 어려운 공식과 복잡한 문제는 부담이 될 수 있지만 박지후에게는 오히려 재미있는 도전이었다. 그는 스스로 문제를 만들고 패턴을 분석하며 친구들과 내기를 하듯 문제를 주고받으며 논리적 사고력을 길렀다. 단순히 시험을 위한 공부가 아니라 수학 자체를 하나의 퍼즐처럼 즐겼기에 더 깊이 있는 사고가 가능했던 것이다. 여기에 더해 명상을 통한 집중력 극대화도 그의 학습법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였다. 하루 10분씩 명상을 하며 머릿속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생각을 덜어내는 연습을 했다. 덕분에 그는 장시간 공부할 때도 지치지 않고 복잡한 문제를 마주했을 때도 쉽게 해결책을 찾아낼 수 있었다. 이처럼 박지후는 단순히 머리가 좋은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줄 아는 전략적 천재였다. 그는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를 알고 있었고 그만의 방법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성장해 나갔다. 그렇다면 이러한 학습법을 바탕으로 그는 앞으로 어떤 도전을 펼쳐나갈까? 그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박지후는 탈락이라는 순간적인 아쉬움에 머무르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이를 새로운 도전의 출발점으로 삼으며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갈 것을 선언했다.
무대에서의 화려한 조명은 잠시 꺼졌을지 모르지만 그의 가능성은 이제 막 빛을 발하기 시작한 셈이다. 많은 이들이 그를 예능 프로그램의 참가자로 기억하겠지만 박지후는 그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는 수학을 단순한 학문이 아니라 세상을 이해하는 또 다른 언어로 바라보며 이를 통해 세계적인 수학자가 되겠다는 원대한 꿈을 품고 있다. 그의 열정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이미 현실로 나아가고 있다. 박지후는 다양한 수학 경시대회 출전을 준비하며 연구 프로젝트에도 참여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독특한 학습법을 공유하며 더 많은 사람들이 수학을 쉽고 재미있게 접할 수 있도록 돕겠다는 계획도 밝혔다. 단순한 천재가 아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인재로 성장하고자 하는 그의 비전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다. 그렇다면 그의 앞에는 어떤 새로운 기회가 펼쳐질까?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순수한 열정과 재능이 이제 학문의 세계에서 또 다른 방식으로 빛을 발하게 될까? 우리는 박지후가 만들어갈 놀라운 미래를 함께 지켜보며 응원할 것이다. 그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박지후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그의 탈락은 더 큰 무대를 향한 시작일 뿐이다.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이제는 학문의 세계에서 또 다른 빛을 발할 준비를 하고 있다. 천재적인 두뇌와 끊임없는 도전 정신을 가진 그는 앞으로 어떤 놀라운 성취를 이뤄낼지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 그러나 그가 꿈을 향해 나아가는 길이 외롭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응원해야 할 때다. 박지후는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이제 우리도 그를 믿고 지켜볼 차례다. 그가 펼쳐나갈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며 앞으로도 그의 행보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내자. 여러분은 박지후의 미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의 꿈을 응원한다면 댓글과 좋아요로 힘을 실어주세요.